전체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네, 했던 거 전부 다 섞어서 클리어, 스매싱, 드라이브, 푸싱, 언더 다 있습니다. 자, 다 있고 두 분이서 실제 게임한다 생각하시고 말도 많이 하시고. 준비, 둘, 셋. 둘, 또, 둘, 또, 둘, 셋, 둘, 하나, 둘.
나와!
그렇지. 하나, 둘, 셋, 둘, 탁. 정확하게 쳐야 돼. 둘, 셋.
아!
그렇지.
네.
그러니까 앞에 왜 나오는 거 봤잖아. 나오는 거 봤잖아.
그러면 내가, 아, 내가,
앞에 있으라고 말을 해줘야지. 그리고 앞에서 뒤로 나간다고 이미 스타트를 했으면 그냥 자신 있게 나가야 돼. 멈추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꼬여. 그러니까 나갔잖아. 아닌데 했으면 일단 나가서 쳐야 돼. 뒤에는 눈이 없기 때문에 어디 있지 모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멈추면 안 돼. 그냥 나가야 돼요. 잘못했을지언정. 일단 랠리는 됐으니까 멈추면 안 돼. 알겠죠? 랠리가 하고 있으면 멈추면 안 돼. 자리 잘못 잡을 수 있어요.
네.
공 잘못 칠 수 있어요. 일단 근데 공은 넘어갔어. 그러면 게임을 하고 있는 거잖아. 멈추면 안 돼. 아시겠죠?
네.
잘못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자리를 다시 잡으면 돼요. 다시 준비. 둘. 그렇지. 둘, 셋. 움직이자. 둘, 잡아. 둘, 하나, 둘, 셋. 가야지. 늦어도 가야지.
앞에, 아우, 정말 얘기해줘야 돼.
늦어도 가야지. 그러니까 때렸는데 칠 때 움직이니까, 때렸는데 상대가 공을 칠 때 돌아온단 말이야. 빨리 오거나 그냥 그대로 있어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때렸잖아요. 한 발 움직였지. W인데 봐. 때리고 움직이는 것보다 다시 한 번 더. 때렸잖아. 그럼 거기 있다가 둘, 하나 치고 와야지.
아이고.
다시 한 번 더. 갔어요. 둘, 여기 올 것 같아. 치고. 그렇지. 근데 때렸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 때리고 때리고 칠 때 움직인단 말이야. 그니까 공이 오면 못 가지.
아.
그치, 그치. 자, 다시 한 번 더. 둘,
그럼 방금 그거 했을 때 혹시 죄송한데, 그러면 앞에 뒤에 사람이 때렸으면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가 공 치는 거 보고 움직여도 안 늦어요?
셋. 네, 안 늦어요.
아.
그러니까 상대가 공을 칠 때 움직이는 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공을 칠 때 센터로 들어오면 잘못된 거예요. 공을 치기 전에 들어오던가 공을 치는 거 보고 움직여야 돼요.
어디로 치는지. 아, 네.
다시 한 번 더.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셋, 둘, 또. 셋, 둘, 또.
언니, 클리어!
둘, 셋. 그렇지. 둘, 하나, 둘, 셋. 방금 또 치고 움직이자. 이따가 둘, 하나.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다시 또. 둘, 셋. 다시 둘, 둘, 또, 둘, 셋.
아, 나가!
둘, 그렇지. 또 움직인다. 둘, 드라이브. 하나, 하나. 천천히. 이거 뭡니까? 그러니까 공이 내려왔어요. 그쵸? 그 헤어핀은 언더도 해야 되는데 드라이브만 그쵸? 드라이브만 생각하고 오시면 안 돼요. 공을 보셔야 돼요. 공을. 다시 준비. 둘, 셋, 둘, 셋. 나란히 둘, 한 번 쳤잖아. 둘, 셋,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또 하나, 둘, 셋, 둘, 또 둘.
아이고!
언니 거. 그렇지. 둘, 땅. 또 빨리 와. 둘, 셋. 그렇지. 하나. 혜인 씨 한 발 더 붙어요. 한 발 더 붙어. 그렇지. 둘, 여기 혜인 씨 거. 둘. 방금 또 안 봤어.
드라이브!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앞에 안 봤어. 방금도. 자, 여기 쳤어. 공이 가잖아. 봐야지.
드라이브.
그렇지. 하면 그렇지. 또 나가. 둘. 또 혜인 씨도 마찬가지. 공이 가면 옆으로 봐요. 그렇지. 하고 봐야 된다. 그렇지.
아, 네.
다시 한 번 더. 앞에 있을 때, 이렇게 앞에 있을 때 이렇게만 보고 있으면 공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 공이 뜨는지 옆으로 오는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돌리면 당연히 맞겠지. 그래서 돌아보지 말라고 하는 거고, 공이 내 몸을 지나서 가는 이 정도는 봐도 돼요. 그래야지 공이 뜨는지 공이 낮게 가는지 볼 거 아니야. 그쵸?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공에서 공이 움직이는데 이렇게 자꾸 봐야 돼요. 공이 움직이는 곳으로.
네.
아시겠죠? 앞에만 보지 마시고. 둘, 셋. 자, 공 가는 대로 봤다가 치고 나가주고 앞에. 둘, 셋, 둘.
아! 아!
말을 해야지 둘이서.
막아!
정확하게, 리아 씨 정확하게, 정확하게. 약해도 괜찮아. 정확하게. 놓을 건지 때릴 건지 정확하게. 다시.
아!
둘, 치고, 둘, 셋, 둘, 셋.
드라이브.
방금 또 나만 보고 있었어, 리아 씨. 리아 씨 방금 또 나만 보고 있었어. 그러니까 드라이브 친 거 몰랐잖아. 다시 한 번 더. 푸싱 해볼래요? 다시 이쪽에서. 앞에서 푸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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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중간에서. 들어왔다 생각하고 푸싱. 치고 드라이브 봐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나가줘야지. 다시 한 번 더. 푸싱 쳤어. 여기 쳤어. 봐야지. 또 안 보고 있잖아. 그렇지. 공을 봐야 돼. 공을. 다시 한 번 더. 공 치고 공 가는 거 봐야지. 다시 한 번 더. 공 치고 공 가는 거 봐야지. 그러면 쳤으면 나가줘야지. 그렇지. 공을 안 보고 있단 말이야. 공 하나로 가는 이 공으로 계속 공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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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공을. 공을 내가 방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쳤어요. 지금 이렇게만 보고 있잖아. 그게 아니고 공을 쳤으면 이렇게 봐야지.
어!
공 가는 거를. 이 사람 지금 절로 쳤잖아. 그치. 공을 안 보고 상대 내가 공을 쳤고 내가 공을 친 것만 보고 있고 상대의 눈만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 돼. 공을 봐야 돼. 맞아요. 같이 생각해야 돼. 다시 한 번 더. 준비. 둘, 둘. 말해야 돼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치고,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W 안 돼. 더 들어. 말해.
앞에.
하나, 둘, 하나, 치고, 둘, 셋, 라운드예요. 둘, 하나, 셋, 하나.
아!
움직여, 움직여, 또 서 있다. 움직여, 움직여, 둘, 하나, 둘, 셋. 쳐야 돼. 둘, 또 이거 뭐야? 정확하게. 둘, 또, 둘, 셋, 둘, 또, 둘, 또, 둘, 셋.
나와!
공 보세요, 공.
앞에.
공 보세요. 둘, 또, 더 들어.
앞에.
둘, 하나. 움직여, 리아 움직여. 둘, 셋, 둘. 그렇지. 드라이브 쳤어. 또 나만 보고 있었다.
와!
그치. 그치. 그게 늦는 거야. 그치. 준비. 마지막. 준비. 둘, 셋, 둘. 아니, 휘저으면 안 돼. 공을 쳐야 돼. 공 쳐. 그렇지. 손목 쓰지 말고 그냥 그대로 앞으로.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땅 힘을 딱 주고 쳐야지. 힘 딱. 그렇지. 힘 줘. 둘. 힘 줘. 둘. 그 다음에 하나, 둘. 그렇지. 또. 그렇지. 꺾으려고 하지 마. 휘저으면 안 돼. 공이 오면 이렇게 탁 하고 쳐야 돼. 쳐야지 공이 잘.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둘, 셋. 그렇지. 둘, 또, 둘, 셋.
앞에.
둘, 또, 둘, 셋, 둘, 또 다시 나가.
드라이브.
빨리 와야지. 맞아. 그러니까 방금 혜인이가 이렇게 줬는데 여기 커트하면 어떡해. 맞지? 그러니까 너가 나가면서 앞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된다니까.
아, 네. 맞아.
그러니까 얘기를 해줘야 돼.
우와 이러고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뭐를 칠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라는 거지. 그래야지 상대가 파트너가 움직인단 말이야. 내가 뭐를 칠 건지에 대해서.
네.
다시 둘, 셋. 바로 하면 돼요. 둘, 셋, 둘, 둘, 셋, 둘, 또, 둘, 그렇지.
앞에. 드라이브.
둘, 하나, 둘, 더 뒤로 나가, 더 뒤로 나가. 둘, 하나, 둘, 드라이브 치고 천천히, 천천히, 둘. 그렇지, 들어오고 치고 또 움직여. 왜 서 있어? 치고 움직여. 그렇지, 둘, 셋, 둘, 또, 둘, 또, 둘, 하나, 둘, 드라이브 치고 하나, 셋, 둘, 또.
나와!
그렇지, 잘했어요.
나가!
둘, 또, 둘, 하나. 혜인아 더 들어야 돼. 둘, 때려야지. 둘, 들어오고, 둘, 셋, 들어. 왜 서 있었어요, 거기? 셋, 둘, 앞에. 둘, 또, 둘, 또, 들어오고, 둘, 셋, 둘, 땅.
드라이브. 아!
오케이.
와!
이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이번 주 대회 이제 꼭 우승하셔서 좋은 소식이 들리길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